보이기 시작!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지루해서 미칠 것 같다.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지루해서 미칠 것 같지. 편식이 심하고 반찬에 싫어하는 것들이 섞여 있으면 반드시 빼고 먹는다. 저는 편식을 안 해서 아니요. 가까이에서 어린아이가 울고불고 떼쓰는 광경을 보면 화가 난다. 가까이에서? 저한테 울고불고 떼쓰는 거예요? 별로 화 안 나. 내 험담을 하고 다니거나 내게 상처 준 사람은 절대로 용서해줄 수 없다. 저는 무시해요. 내가 다른 사람에게 해준 것보다 받은 게 더 많다 생각한다. 잠깐만. 해준 것보다 받은 게 더 많어. 다른 사람이 뭐라 하든 간 상관하지 않으면 화도 잘 내지 않는 편이다. 화는 조금 내. 나는 아직 모르는 것이 많다고 생각한다. 많이 몰라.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에 감사하고 있을 따름이다. 뭐 이렇게 심오해? 어? 아니, 이거 정신연령 테스트 아니에요? 아, 진짜.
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을 따름이다.
감사합니다. 에? 아니, 아니.